5월 5일 금요일 민수기 22장 36절에서 23장 12절 발람의 첫 예언에 대해서 묵상합니다. 발람이 오기만을 기다렸던 모압 족속의 왕 발락은 선지자 발람을 극진히 영접합니다. 발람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던 사람이니 상당히 먼 거리를 여행했고 발람을 영접하는 발락 역시 모압 영토 끝에 있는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합니다. 멀리 온 만큼 발람이 자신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일을 해주기만 한다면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37절에 그대를 높여 존귀하지 못하겠느냐라는 언급은 발람이 원하는 재물을 원하는 만큼 주겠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발람은 자신의 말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하도록 허락하시는 것만을 할 수 있다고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발락과 발람은 함께 기라훗손에 도착합니다. 기라훗손이라는 지명은 길가에 있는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이곳에서 발락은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고관들을 대접합니다. 22장 41절부터 24장까지 세 번에 거쳐 발람이 이스라엘을 보고 축복하는 장면이 반복됩니다. 오늘 묵상하게 될 본문은 이중 첫 번째 축복입니다. 이튿날 아침 발락은 발람과 함께 바알의 산당으로 올라갑니다. 바알의 산당에 올라가서 발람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 끝을 봅니다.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보여주기보다는 일부분만 보이는 곳으로 그를 데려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조금이라도 더 낮게 평가하도록 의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발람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제단 7을 쌓고 수송아지 7과 숫양 7을 준비합니다. 7 숫소와 7 숫양을 각각 다른 7 제단에 드리는 것은 성경적인 전통이 아닙니다. 이것은 발람이 이방 우상 숭배 방식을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게다가 그는 스스로 언덕길로 올라가는데 이것도 역시 이방의 우상 숭배 방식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벌거벗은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이 자신을 찾기 좋은 곳으로 이동했고 발락은 계시를 받기 위해 제단 곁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으려 하지만 여전히 이방의 우상 숭배 방식에 익숙한 발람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방 방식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임하셨습니다. 발람은 즉각 자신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강조하지만 하나님은 단순히 발람에게 말씀만 주십니다. 드디어 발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발락에게 돌아갑니다. 발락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여전히 번제물 곁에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발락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하지만 발람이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했을 때 발락이 의도했던 것과 정반대로 예언이 선포되고 말았습니다.
예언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요약하면서 시작합니다. 먼저 발락이 자신을 멀리서부터 초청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요청했다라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다음으로 자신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주신 말씀만 전할 수 있음을 다시 확언합니다. 마지막으로 발람이 바위 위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려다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예언의 말씀을 전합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에게 대해 선포한 말씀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여럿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고 홀로 살게 될 것입니다. 홀로 산다는 말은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둘째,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무수한 숫자가 될 것입니다. 발락은 이스라엘 전체를 보지 못하게 한쪽 진영만 보여주었으나 발람은 전체 이스라엘이 티끌과도 같이 무수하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이를 위해 본문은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 거라고 표현합니다. 시적인 표현이기에 야곱의 티끌과 이스라엘의 4분의 1이 대칭을 이룹니다. 심지어 발람은 자신이 이스라엘처럼 되었으면 좋겠노라고 부러운 마음을 표현하기까지 합니다. 저주의 말을 기대했던 모압 왕 발락은 당황스러워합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막대한 시간과 재물을 들여서 메소포타미아에서 가장 유명한 선지자를 데려왔는데 정작 그가 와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발락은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라고 반문하지만 발람의 태도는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발람은 오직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입에 담아주시는 말씀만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답을 하며 오늘 묵상 본문 말씀이 끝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재물을 들어 자신의 뜻대로 계시를 받아내려고 했던 발락의 영적 오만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도 역시 돈이 우상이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재물로 한정짓는 일을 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전하는 자들도 재물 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도리어 하나님과 상관없고 하나님을 만만하게 여기며 가볍게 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중심의 삶보다 말씀을 도구하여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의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도구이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세상의 광야를 걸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또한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 성취의 결과임을 온 세상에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 세상의 악한 계획을 무너뜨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깐의 방해 때문에 낙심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묵묵히 영원한 본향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또한 세상을 향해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서 있는 우리는 말씀 앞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삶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삶 속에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